제가 평생을 갚아도 못 갚을
김제동이 눈시울을 붉힌 이유는 바로 이승엽 때문이라는데,
서세원 쇼라고 거기서 이승엽 선수한테 혼자 찍는 영상을 찍어 오라 그런 거죠. 그래서 이승엽 선수가 생각했을 때는 야, 우리 형같이 웃긴 사람이 방송에 나가면 정말 좋을 건데 새벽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형, 이거 무조건 찍으면 백 퍼센트 방송에 나가니까 형 지금 내려가. 야 임마, 그럼 새벽 한 시 반이다. 좀 얼마 걸립니다. <laughs> 결혼식 사회를 제가 보도록 돼 있으니까. 그때 이미 이승엽 선수는 그때 당시 가장 유명하던 분들을 다 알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야, 평생에 한 번밖에 없는데 유명한 사람들 써라. 너무 미안한 겁니다, 속으로. 이놈이 그 <laughs> 아이고. 그래서 하여튼 찍으러 내려왔어요. 그거를 찍었죠 이제. 당일 안 나왔거든. 그래서 전화가 왔어요. 지가 더 미안해 하면서 울면서 전화가 왔어요. 미안하다. 괜히 형 자존심에 내가 상처만 준 것 같아. 그때는 고맙다기보다 너무 미안했습니다, 솔직히. 참 대단한 동생의 결혼식에 참 유명한 사람으로 축하해줬으면 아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야구 선수가 되든지 간에 저한테는 언제나 사 번 타자죠.
이승엽이 김제동의 영원한 사 번 타자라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